Hi guys, I'm 왕첸. 안녕하세요, 왕첸입니다. 오늘 왕첸이 여러분들과 함께 짬짬 영어를 시작하겠습니다. 그냥 제일 쉬운 겁니다. 그대로 무작정 따라해서 입 훈련하면은 말이 튕겨나올 수 있는 짬짬이영어 왕첸입니다. Get over something을 극복하다. Get over something인데 get over something을 극복하다. I heard that you broke up with your girlfriend. Yeah, but I will get over it. 여자친구와 헤어졌다고 들었어. 맞아요. 하지만 저는 그것을 극복할 것입니다. I can never get over the pain she caused me. 나는 그녀가 내게 준 고통을 결코 극복할 수 없다. I can never get over the pain she caused me. 누가 무엇으로 인하여 일이 발생했다. 그래서 그로 인하여 발생된 뭐다? 고통이다. 라고 번역을 하겠습니다. 이상 왕첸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